예, 안녕하세요. 간만에 영상을 찍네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오늘도 출장 갔다가 와, 황당해갖고, 솔직히 차주 입장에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장님, 오너들 입장에선, 차주 입장에선. 근데 이거를 왜 못 잡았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좀 그랬어요. 아니 충분히 나라도 못 잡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스카니아인데 이 APS, 그러니까 에어드라이기 오작동 뜨면서 기아가 7단에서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악셀레다도 먹통되면서 긴급히 갓길로 차를 세운 거예요. 이거 왜 이러지? 하고 했더니 드라이기 쪽에서도 계속 밑에서도 막 에어가 새고 하니까 걱정하시는 게 그 에어드라이 키트가 에어드라이기가 나갔다, 에어가 안 차니까 라고 얘기하셔서 거기에만 물건을 다 챙겨서 연장 들고 싹 갔죠. 다 했죠. 가자마자 저도 그거를 확인하고 제가 이제 어디가 문제 있는지 제가 먼저 진단을 해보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차주 말만 전적으로 믿고 에어드라이기를 싹 키트 교환을 싹 한 거예요. 빨리 해주고 가야 되니까 싹 해줬어요. 해주고 시동을 걸었는데 APS 오작동 7단 계속 물려 있는 거예요. 악셀에다 계속 RPM은 먹통이고 프로토니까 이거 뭐지 하고 이거 뭐지 하고 이제 찾고 있는데 시동을 걸어 놓고 있으면은 좀 있다가 에어가 채우면서 피 소리가 났다가 시동을 끄면은 쉬 하다가 금방 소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계속 헤맸어요. 땅바닥 빡빡 끼면서 여긴가 저긴가 하고 조수석 쪽에서 에어 미션으로 가는 그 splitter 위에 본선 8mm 그거를 차주분께서 잘라가지고 연결했던 부위가 있어요. 원터치로. 그게 빠진 거예요. 워낙에 에어가 세니까 오래 쓰다 보니까 그게 이제 진동에 플라스틱이 빠진 거예요. 황당하더라고요. 일단은 원인을 정확하게 잡고 해드렸죠. 그래서 근데 APS 오작동 계속 떠 있고, 떠 있는 이유는 스캐너에 한번 찍히니까 계속 찍히는 것 같아요.
에어가 많이 소비되고 있으니까 그 에러를 띄운 것 같아요. 기아는 변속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차였으면, 나였으면은 내가 내려서 에어가 어디 새는지 직접 시동을 걸어서 손으로 다 만져봤을 거예요. 차 밑에 들어가서 손으로. 그러니까 에어가 새면 손으로 느껴지거든요. 그거를 귀하고 손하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찾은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운전을 배우고 그렇게 정비를 배웠어요. 운전자는 당연히 그걸 할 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운전자 오래 하신 분들도 그렇지만은 대부분이 운전 정비는 약은 약사에게 요런 느낌이 좀 강해요. 정비는 정비한테 뭐 이렇게 내가 굳이 뭐 그걸 알아야 되냐는 식으로 이제 설명들을 하시니까 저는 좀 그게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저는 그게 이건 아니지 않나 싶어요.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설명을 좀 잘 하셨으면은 금방 해결되는 문제인데 그게 좀 설명이 제대로 안 돼서 산으로 갔죠. 그래서 한 1시간? 한 40분 정도를 깎아 먹은 거죠. 그 드라이 키트 교환하면 30분 정도 깎아 먹은 거죠. 그것만 제대로 설명했으면은 금방 찾는 건데. 제가 잘못한 것도 있죠. 그냥 가서 확인도 안 하고 그걸 뜯었으니 그것도 제 잘못인 거죠. 제가 좀 더 유능하고 좀 더 잘하는 정비사였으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차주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정비사들이 <laughs> 그냥 네네 하고 그냥 스캐너 물려보고 바로 그냥 시동 걸고 확인해보고 그게 맞는지 아닌지 한 번 더 확인하는 이유가 그래서인 것 같아요. 저도 좀 배워가고 있는 거지만, 저는 그게 아닌데, 나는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다 찾아갖고 챔버가 몇 번째 터져 있는지 사이드 챔버인지 브레이크 챔버인지 제가 다 확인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데, 몇 번 축에 이런 것까지 다 이야기하는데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좀 이게 알라고 노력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기계라는 게 되게 정직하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노력하시면 알 수 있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갓 정비하는 거예요. 초보예요, 정비사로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막 되게 어려운 거 물어보시는데 경험이 많으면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저는 경험이 없어요.
운전에 대한 스킬에 대한 경험은 많지만은 정비에 대한 스킬은 현저하게 좁아요. 이게 예, 했던 부분만 어느 뭐 에어드라이기 트라고 에어드라이기 쪽, 뭐 스카니아 에어드라이기 쪽, APS 쪽, 뭐 이런 식으로 좀 그 한정적으로 돼 있어요. 저는 그 지금 여러 가지로 이걸 하면서 좀 배워가고 있지만 스틱을 유압식도 해보지도 않았고 ZF 유압식도 안 해봤고 케이블식도 안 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뭐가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laughs> 정말로 몰라요. 차 밑에서 빡빡 기고 있는데 물어보시면요 정말 난감해요. <laughs> 여하튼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십시오.